부모가 없는 팔자나 다름이 없어요. 좀 개차반이야. 뭐 학대 아닌 학대, 좀 방치 아닌 방치, 약간 좀 안 좋은 그런 행위들을 한 걸로 보이거든 사실은. 저는 아빠가 정말로 생각 없이 살던 사람인 것 같거든.
제 18살 때 아빠께서 저를 성폭행을 하셨었어요. 성폭행을 하셨었어요.
안녕하세요. 성함이랑 나이 먼저 알려주세요. 일단 이 팔자는 우리 부모가 있다 하더라도 부모가 없는 팔자나 다름이 없어요. 어떻게 보면은 내가 혼자 커야 되는 팔자, 부모가 내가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팔자가 아니라 엄마 아빠도 일부 종사가 안 되고, 제가 보기에는 아빠 쪽에 더 가깝게 살았다라고 느껴지긴 하거든. 아빠도 내가 봤을 때는 조금 개차반이야. 엄마도 엄마대로 엄마가 중요한 사람이지만 아빠도 아빠대로 조금 어렸을 때 많이 힘들게 했을 것이다. 제가 보기에는 아빠 조금 뭐 학대 아닌 학대, 좀 방치 아닌 방치, 약간 좀 안 좋은 그런 행위들을 한 걸로 보이거든 사실은.
네.
엄마랑은 너무 일찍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팔자고, 아빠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아빠한테 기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26살밖에 안 됐지만 굉장히 힘들게 살았었겠다. 그리고 지금 집안에 상문의 기운이 좀 있거든요. 올 한해는 상당할 일이 좀 있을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데 혹시 아픈 사람 있어요?
사실 아빠가 지금 병원에 입원해 계셔가지고 돌아가실 것 같아요.
올해 상문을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아빠에 대한 원망도 너무 많고, 나도 아빠라는 그냥 이름에서 오는 힘도 있는 것 같아. 뭐 아빠한테 원망이 엄청나게 많아 보이긴 하거든. 뭐 아빠랑 조금 지금 왕래는 하고 있죠.
네, 지금 병원에도 방문 드리고 하고 있는데 사실 되게 많이 고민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곧 돌아가실 것 같은데 제가 장례식을 치르는 게 맞을지 고민이 됩니다. 제 18살 때 아빠께서 저를 성폭행을 하셨었어요. 성폭행을 하셨었어요.
조금 아까 내가 안 좋은 일을 조금 그렇게 경험하지 않았냐라고 한 게 이런 뜻이었는데, 저는 아빠가 정말로 생각 없이 살던 사람인 것 같거든. 어떻게 보면 뭐 대외적으로는 좋은 아빠로 보였을지언정, 왜냐면 엄마 없이 아빠가 키웠다 그러면 더 그렇겠지. 그렇게 키웠을지언정 집에서는 뭐 성폭행 이런 것뿐만 아니라 조금 많이 이렇게 압박하고 학대하고 이랬던 게 많이 보여. 어떻게 견뎠어 진짜로?
왕래하는 주변 친척도 없고 엄마도 이제 사실 얼굴을 몰라요. 엄마 얼굴 모르는 채로 이제 아빠랑 단둘이 의지하고 살아왔었는데 아빠가 이제 술을 드시고 오셔서 처음으로 취한 상태로 제 옷을 막 벗기고 이제 그러셨어요. 그 이후로 여러 번 반복됐어요. 사실 6번 정도. 주변에 사실 어른이 한 분도 안 계셨어요. 아빠랑만 있고 전 엄마도 없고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아빠랑 단둘이밖에 없는데 아빠가 그러시니까 저도 맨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리고 아빠는 저한테 아빠가 널 사랑해서 그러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아빠가 날 사랑해서 이러는 건가? 나도 아빠를 사랑하긴 하는데 근데 이건 너무 싫은데 하고 몇 번을 참고 어떻게 그 시간이 가기를 견디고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아빠를 되게 세게 밀쳤거든요. 그때 아빠가 되게 놀라셨었어요. 놀라고 그때 좀 정신을 차리신 것 같이 보이셨어요. 그리고 나서는 저한테 미안하다, 되게 간단하게 미안하다 얘기하시고 그냥 그 이후로는 손 안 대셨거든요.
지금은 그런 일은 없는 거죠.
네, 지금은 그런 일 없는데 자주 속에서 확 울분이 올라와요. 저 사람이 나를 그렇게 사랑한다는 말로 심하게 굴었던 것들이 생각나서
과정들이 있고 그걸 이겨내고 지금 살고 있는 거잖아. 이거 난 진짜 기특하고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. 아빠 용서하라고는 난 못하겠어. 나는 피해자가 맞고 아빠는 가해자가 맞아. 그럼 가해자로서 아빠는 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마땅한 것도 맞아. 그리고 18살이면 진짜 꽃다운 나이잖아. 그런 꽃다운 나이에 그런 경험을 했다는 거는 내가 봤을 땐 본인한테는 정말 씻을 수 없는 상처고, 그걸로 인해서 또 남자 만나기도 힘들어질 수 있고.
용서가 안 네, 용서가 안 돼요.
용서하지 마. 용서해 이거를.
사실 아빠가 누워 계시는데 곧 돌아가실 거 알겠는데 얼굴도 보기 싫을 때 많고 죽어서도 사실 저밖에 없으니까 가족이 장례식 치를 사람이 저밖에 없는데 장례식도 치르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.
조금 냉정하게 말할게. 아빠한테 뭐 천도제를 해줘라 이런 건 난 말하지도 않아. 그럴 자격이 없잖아. 아빠가 그걸 받을 자격이. 근데 장례식은 나는 해줘도 될 것 같아. 그건 아빠를 위해서가 아니라 본인을 위해서. 아빠가 막 장례식도 못 받아갖고 막 구천을 떠돌아서 괜히 또 귀찮게 하면 어떡할 거야. 그것도 싫고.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지금 이 생에서 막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도 많잖아. 근데 왜 죄 짓는 사람들이 잘 살아요? 물어보잖아. 그런 잘못된 사람들은 결국에 하늘 가서 죄 받을 거라고 생각하거든. 본인한테 상처 줬던 거, 본인한테 잘못했던 거는 어쨌든 지금 아픈 것도 아빠한테는 어떻게 보면 버릴 수 있어. 아빠 아직 젊잖아요. 지금 그렇게 아파서 내가 이렇게 단명을 해야 되는 팔자 자체가 아빠한테는 버릴 수도 있겠지만 그걸로도 모자르지 사실. 근데 그거는 하늘에서 또 벌 받을 거니까 나는 장례식만은 좀 치러줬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이거든. 벌은 아빠가 충분히 받으실 거니까. 지금도 이미 받고 있고. 그러니까 장례식만 치러주고, 저는 그 대신 굳이 내가 무리를 해서 천도를 해준다거나 그럴 필요가 있나, 그걸 받아먹을 자격이 있나 싶어. 아빠가 지금 너무 꽃다운 나이잖아요.
잊어버리라고도 안 해. 잊어버릴 수도 없는 거고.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취업 올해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시기인 것 같거든요. 지금 취업하려고 준비 중이에요?
네.
진짜로 너무 기특해. 그 와중에 학교도 잘 가고 또 많이 배웠고, 취업하려는 게 혹시 대기업 이쪽이에요?
아, 네. 준비하고 있는 쪽이 대기업죠.
저는 올해 추석 지나고 10월쯤 되면 취업문은 열릴 거라고 생각하거든. 근데 앞으로 잘 살면 되는 거잖아, 우리가 또. 근데 내가 봤을 때 10월쯤에는 취업운도 열리고, 그리고 결혼운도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남편도 잘 만날 것 같거든. 본인이 남자에 대한 겁만 안 먹으면 남자친구 충분히 잘 사귈 수 있고, 그리고 취업 대기업에 원하는 회사에 취업할 수 있을 것 같아. 합격운도 좋아요. 그래서 나는 지금 앞으로의 인생은 탄탄대로로 보여. 근데 지금 문제는 조금 남자에 대해서 기피하고, 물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. 이해는 해. 그렇지만 남자에 대해서 조금 기피하고 남자를 볼 때 조금 안 좋은 면을 먼저 찾으려고 하는 게 있어. 그리고 남자가 너무 가까이 오면 조금 무서워하고 이런 게 많이 느껴지거든. 그런 부분을 조금 극복해야 될 것 같아. 분명히 세상에 나쁜 사람들도 많아요, 요즘에. 특히 요즘 세상이 흉흉하잖아. 그렇지만 아빠 같은 사람만 있는 건 아니거든. 결혼운이 너무 좋다는 것만 알면, 아, 내가 최소한 만날 수 있는 미래의 배우자는 아빠랑은 전혀 반대되는 사람일 거야. 다시 한번 이 와중에도 이렇게 잘 살아준 게 나는 진짜 고맙게 생각해.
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
잘 될 거야, 진짜. 화이팅!
<laughs>